안녕하세요. 스윙 정민입니다. 아, 오늘 첫 번째 영상인데요. 어, 오늘 제가 연기할 그 남자 독백은 어, 연애의 온도의 이동희입니다. 이 영화는 노덕 감독, 이민기, 김민희 주연의 작품인데요. 이 독백은 어, 제가 처음 연기를 배울 때 어, 했었던 독백 중에 하나인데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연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오랜만에 제가 그 연기를 한 거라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어, 구독자분들이 보시고 어, 밑에 댓글에 그 피드백을 남겨주시면은 제 연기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스윙정민의 연애의 온도 레디 액션! 네가 말해. 헤어지자고 네가 하면 되지. 왜 나한테 시키는데? 야, 너 뭐 변한 줄 알아? 너야말로 그대로야. 나 만나서 힘들고 지친다. 너 혼자 애쓴다. 너 지금 옛날에 하던 거지 똑같이 하고 있잖아. 너만 숨 막히고 피 말라? 나야말로 너랑 같이 있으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나 다시 만난 거 네가 후회하고 있을까 봐. 나 너랑 같이 있으면 숨도 제대로 못 쉬어. 근데도 결국 이렇게 넌 네 생각밖에 안 하잖아. 너 서운한 거, 너 힘든 거, 너 혼자 노력하고 발버둥 치고 있는 거 네 눈엔 너밖에 안 보여? 너만 힘들어? 네 그런 생각 때문에 나야말로 미칠 것 같은 거 네 눈에 보이긴 하냐고! 그러니까 네가 얘기해. 헤어지고 싶으면 이제 네가 말해. 나야말로 지긋지긋하니까. 헤어지자고 네가 하면 되지. 왜 나한테 시키는데? 야, 넌 뭐 변한 줄 알아? 나야말로 너랑 있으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네 눈엔 너밖에 안 보여? 너만 힘들어?